Three, two,
이제 진정한 공허의
뭔데 이거?
one.
가르침을 내려.
돌 받고 카운트하는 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카운트 누르는데 동시에 돌이 박히더니 그 로딩 끝나니까 갑자기 카운트가 나가네요. 그 전에 눌렀는데.
세계 들고
빌리한테 가세요.
아 제발 진짜. 아까도 그러더니.
그냥 이게 좋네. 기다려 불렀을 때 그냥 풀어버리네, 지가 확.
그게 좋지.
고정은 왜 저런 거 안 입지?
오빠 그손 하나에 소멸 두 개 있잖아.
그죠.
더 달라고?
음,
양심이 없는 거 아니야? 그거.
맞아. 거짓말하지 말았어. 이거는 나간 양심이 있으면 뭐라고? 우와! 알아?
응.
그래, 연락.
제가 멀리 있으면 시전을 안 해가지고.
아, 나 안 갔는데.
나도.
응? 난 죽기만 없는 걸로 표시돼가지고 그냥 갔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죽기는 없어도 될 것 같아.
바닥
나쁜 탱커.
무슨 소리야, 습관 있어야지.
조심하세요.
죽기는 없어도.
그게 있어야 집에 살기로 하지.
바닥 조심하세요.
여보세요?
어, 뭐라고 했어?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오, 첩보 갖고 왔네.
이게, 이게 뭐야, 그치?
<laughs>
완전히 날려갔네.
못 이겨요. 또 저랑 경쟁이에요, 오늘? 그렇다면
바닥 조심하세요.
힐을 더 많이 해야 되면 나를 이길 수 없겠지.
전태 고고.
오케이. 차단을 안 하면 되지 않을까요?
곧 광역 데미지. 바닥 조심하세요. 잠시 후 공포.
어, 그럼 차단 안 된다. 차단 안 된다. 차단 안 된다.
잘했어, 잘했어. 정면, 정면 조심, 일어나자마자.
바닥 조심하세요.
안 돼요. 차단 안 돼요. 차단 안 돼요.
바닥 조심하세요.
정말 없지.
음,
이거 못 버티지 않나?
한 번에 죽여.
딜러들 버틸 수 있어요?
아, 당연하다! 아, 씨. 이건 진짜 하자마자 죽겠어, 버렸네.
근데 일단 피 채워야 되긴 해.
나는 살 수 있어.
일단 뭐? 나 주방.
음,
응, 벨리 없고.
바닥 조심하세요.
조금 좋았어, 근데. 그럼 일리 없어.
나 오빠 잘라줘.
음.
바닥 조심하세요. 잠시 후 공포.
어?
바닥 조심하세요.
근데 공포해놓고 저게, 오, 나이스.
나는 공포 안 걸리네.
곧 광역 데미지.
이거 지금 거에 도트딜 들어오니까 생각하기들 훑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도트딜 버텨야 돼.
나 없어.
아, 차단 안 돼.
아니, 나 주방이야, 나 주방이야.
이거 보고 바로
이거 뜰 다음 누구 있어요? 아, 대- 아, 아, 대상 나야.
날아와.
괜찮아.
너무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거 이번엔 잡아야 돼.
이거 할 그게 없는데.
이 정도면 밀려? 밀면 돼, 이 정도면. 데미지 밀자.
바닥 조심하세요.
아니, 근데 그거는 제가 죽인 게 아니잖아요, 선생님. 첫 번째는 바닥 위에 그 공포 맞고 바닥 위에 계셨구만.
전투가 안 끝나.
공포 방향이 바닥으로 갔나 보네.
아, 울림 울파란에, 울파란에 딜 너무 아낀다.
나 열심히 했어.
맞아?
응.
울파란이 전투가 너무 길어요.
안 왔어. 진짜 풀에 안 왔어, 이거. 어떡하지?
비아님 시작이야. 화이팅.
<clears throat> 재밌겠다.
걔는 이거 하려고 기르러 오는 거잖아.
어. 비아님이 티르너 오자 그랬거든.
어떻게 조절해야 되지?
안 속네.
에휴, 괜히, 괜히 썼네, 또.
여기네. 오, 잠깐만.
밖으로 뛰세요.
<laughs>
뒷밥.
근데 이렇게 이렇게 될 거 알고 있었잖아요.
아, 알고 온 거 아니었어? <laughs> 맞아.
뭐 한다니까.
아니, 나도 그러니까 아까 기현님이 티르노 가자 그러길래 아, 무슨 생각이지? <laughs>
아니, 좋아, 좋아해서 그래.
아, 어, 그치. 사실은 좋아해서 그렇지.
아니지. 아까 파티에는 텐들님이 사제로 있었잖아.
어, 근데 바꾸고 나서도 티르노 가자고 아까 하시길래 저는 아, 일부러 그러나 했어요.
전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사실은 좋아하는 것 같아.
관심이 집중되는 거를 좋아하시는 건
아, 그럴 수 있지.
사실 지금 누구보다 좋아하고 있지 않을까?
<laughs>
왼쪽 왼쪽. 어디가 출구였지?
어, 이거 뭐 어디로 왔지?
이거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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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왼쪽.
안 속네.
어우 씨, 잠깐만.
기현님 행복해요? <laughs>
<clears throat>
오른쪽.
오른쪽이면요.
까만개꽃.
꼭 이럴 때만 편한 거 나오더라.
맞아요. 아, 독해제가 없어. 힐러 선생님, 독해제 왜 안 해주세요? 아니, 힐러 선생님, 독해제 해주.
바닥 조심하세요.
아니, 오중이에요, 선생님, 독해제 해줘.
아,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아우 진짜 씨.
아니, 오중 되는 거 처음 봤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이상해요, 지금 힐러.
나 안 그래도 저 독해제 해도, 해야 되냐 안 해도 되는 거냐 물어보려고 했는데.
아니, 이게 당장 아픈 거보다 이거 유지 시간보다 그 다시 스킬 쓰는 게 짧아가지고 중첩이 올라가가지고.
바닥 조심하세요.
아, 진짜 내가 독해지 안 되는 캐릭 얘밖에 없는데.
오른쪽. 오른, 오른쪽, 오른쪽.
아니요.
안 된 것 같다.
구체자는 잘렸어. 이거 다음 냄드방이에요.
아,
네.
아우, 좀 나와.
어.
맞는 사람은 딴 사람이 맞는 것 같은데 왜 비명은 이상한 데서 나오는 거야?
맞으면서 해 그냥 남자답게. 딱 열두 샷 하고 그냥 이 딱 빼먹고 그냥 기, 기사대기 한 대 맞으면 돼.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음.
님들 탱커 이상한 데 갔어요.
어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 뭐야.
왜, 왜 터져?
그거 내가 주관한 거니까.
아,
아니, 탱커가 테러한 거네 그러면.
아 탱커였네.
아니, 이거 령백이 주관하려고 했는데 저 스킬이 먼저 왔어요.
아니, 그러면 저게 주반된 거라고 말을 해줬어야지.
아, 다 아실 듯. 이지?
이히 이러고 있네 진짜. 저 살인복. 아이고 진짜.
<laughs> 아, 나 죽어. 나 진짜 죽어, 이거.
어, 진짜 위험한데? 잠깐, 뭐야 왜 저래.
아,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아니, 선생님 왜 저러다녀. 죽을 수도 있지.
그 탱커 힐러 두 분 서로 견제 견제하시는 건 좋은데 안 죽는 선에서 좀.
펭귄은 왜 저래? 도반 천만?
아니, 주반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개쩐다. 주반 잘했네.
내가 괜히 주반을 여기 출마가 불리는 게 아니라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오빠 안 돼? 그거 안 돼? 콩물 안 돼?
경로에서 빠지세요.
박아, 걸어 박았어, 그냥.
아니,
어디야, 어디?
꽃, 아, 색깔 있는 거, 색깔 있는 거.
핑, 핑. 아, 늦었어. 안 돼! 아, 너무 느려, 얘 진짜.
경로에서 빠지세요.
근데 뭐 천천히 끌고 왔는데? 때리면서 왔으면 되지 않아?
됐네.
경로에서 빠지세요.
슈퍼 파워! 안 맞았네.
오빠가.
경로에서 빠지세요.
느려지겠어, 느려지겠어.
오빠 안 돼?
나네?
테두리 없는 거.
오빠 안 돼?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밖으로 뛰세요.
아, 안 되지, 참 이거.
네. 조금 됐으면 좋겠어. 다른 발 먹는 거만 되면서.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느려지게 하고 진짜.
아니, 좀 기본이라, 기본?
테두리, 테두리 있는 거.
미쳤어, 미쳤어.
경로에서 빠지세요.
와, 이거 씨.
빡센데?
어, 거기 붙어서 나온다.
와, 나 죽을 뻔했네.
그럼 너무 냅다 들이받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경로에서 빠지세요.
야, 본인 뭘 봐?
그거 다 본 거야. 그거 다.
보긴 뭘 봐!
오빠 본인도 부딪힐 줄 몰랐지?
아니, 일부러 그거 쓰고 간 거야. 안 맞았잖아.
그냥 내, 나 대마법 썼으니까 빨리 받고 딜하러 가야지 이거 같은데 지금.
안 얼었잖아, 아무도. 에이, 뭔 소리야.
<laughs> 나 이 내가 이긴 거 보고 조용하게 흐뭇하고 있었는데.
아니 에이스 치고 너무 밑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와,
내가 문장이 없어, 그거 못해.
어, <laughs> 아, 너무 정면으로 봐버려.
<laughs> 저, 왜 안,
예, 좋았어요. 일어나, 여기야, 일어나면. 아, 첩보단장.
탱커 지금 땡기러 갔어. 아니 지금 탱커 지금 땡기러 갔다고 부활 못해.
일부러 첩보단장 안 쓰려고 계속 그러는 것 같아.
아 미치겠다.
바닥 조심하세요.
걔 지금 첩보단장 안 쓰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아, 나 너무 웃겨.
지금 첫보다 또 기어이 또 한 번 스택 날려 먹었네 또.
미쳐버리겠다. 아, 진짜 대박이네.
걔 일부러 그러는 거야.
곧 광역 데미지. 바닥 조심하세요.
어, 저거 왜 왔어?
아니요.
뭐야 이거?
이거 왜 왔어?
나는 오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잠깐만, 월, 해골 하나 찍고, 하나 더 어디 있어?
아 어, 바닥 바닥 바닥.
바닥 조심하세요.
아우.
바닥 조심하세요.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곧 광역 데미지.
난 지금 새로.
이거 X, X 점사 돼요? 안 돼.
아 안돼.
아, 이게 뭐야.
왜 해놨어 저거?
점사하고 있는 건데. 이거는 세계 대회에서도 이렇게 안 한다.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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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상관없어.
곧 광역 데미지.
아 씨.
어, 어.
아 이거 왜 왜 온 거야 저거?
잠깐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몰라요, 저 왜 왔지? 왜 왔는지 못 봤어.
나 이것도 안 던졌단 말이야. 저거 용 그거 들어가는 거.
에이스 견제래, 미쳐버리겠다.
어, 연입핑 보고 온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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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건 또 왜?
무슨 일이야, 이거는? 아, 이거 뭐, 얼음, 저거 얼고 깔아놓은 거 이런 거 때문에 오는 건가?
바닥 조심하세요.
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빼고 싶은데.
바닥 조심하세요.
아, 잠깐만, 이거. 음, 음, 느려. 네?
곧 광역 데미지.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 여기 하고 싶어.
어, 여기 좀 빼줘.
와, 이거 뭐야, 바닥.
넓은 데로 나오고 싶어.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광역 데미지.
아, 여기 생존기 다 빠지네, 여기서.
어, 나 죽는다.
아, 탱 죽었다.
조금 더 버텨줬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은 있지만.
바닥 조심하세요.
오빠 살려줄 여유는 없지.
어!
나 죽으면 또 죽는다, 또 죽는다.
와, 대박으로 기억하면서, 씨.
음, 이따가 왜 이 난장판이 된 건지 이따 봐야겠다.
어딘가. 이거 개쩌는데, 이거?
너무 힘들어.
어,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어.
할 거야?
뒤에 약탈자, 뒤에 약탈자.
바닥 조심하세요.
하나 또 뭐야?
곧 광역 데미지.
얘는 원래 로머라 오는 게 맞아.
이번에 좀 빼면 된다.
바닥 조심하세요.
어?
저 힐러 양반, 힐러 양반 독해지 하고 있는 거 맞죠?
가자, 바로 한번.
나 이번에도 지금 딜하면 피차이 이러면 진짜 뭐라 화낼 뻔했는데 지금.
아,
<clears throat>
바닥 조심하세요. 오 미터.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오 미터.
바닥 좀 빼줘 제발.
바닥 조심하세요.
저를 둘러싸고 있어요.
아이, 본인이 딜할 수 있다고 딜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고.
아니, 저 원 걸린 사람들이 나를 또 둘러싸고 있어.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퍼센트 애매해서 일단 냄새 잡아야 되겠는데?
그러게. 아까는 진짜 왜 그랬지? 한번 봐야겠다 진짜.
바닥 조심하세요. 쫄 잡으세요.
끌어당김, 도망치세요.
바닥 와요.
바닥 조심하세요. 쫄 잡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넘어갔네.
네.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바닥 위에,
어, 여기 뭐야. 초록색 바닥 있었네?
바닥 위에 서 있던데?
바닥 조심하세요.
아, 게임,
아, 나 이거 조, 조졌다, 이거.
쫄 잡으세요.
게임 더럽게도 만들어놨네, 진짜.
늦게 와가지고.
시작점이 저 위에였어요?
응. 이거 뭉치면 안 될 것 같아요. 나 지금
네.
이동하면서 내가 구르면서 와가지고 다음 바닥에 엄청 빠른, 빠른 게 하나 있을 거야.
싹하고 떨어지세요.
끌어당김,
도망치세요.
게임 살려라.
라면님 빼고 모이면 될 듯?
바닥 조심하세요.
근데 방향이 괜찮은 것 같아요. 속도는 빠르긴 한데.
쫄 잡으세요.
<laughs> 저 내가, 내가 그, 왼, 그니까 오른쪽으로 와가지고 바닥도 지금 오른쪽, 우리 반대로 가가지고.
아, 그래도 음, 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이었네.
뭐 했다고 벌써 아홉 시야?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나 이상한 데 있어. 그냥.
왜 그러는 거예요?
쫄 잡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끌어당김,
도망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여기 다리가 엄청 없는데? 왜 이렇게 다리가 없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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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 오!
바닥 조심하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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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뭐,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꼈어.
왜 끼는 거야, 도대체? 왜, 왜?
애들 다 받았어.
바닥 조심하세요.
끌어당김,
어!
도망치세요.
오, 첫 마리밖에 없나?
저 한 무리 잡아야겠는데, 저거.
그러게, 그냥 가라요.
아, 너무 깜짝 놀란
곧 광역 데미지.
소리 지르면서 달리는데 딱 웃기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말했잖아. 당신은 위대한 업적을 쌓을 운명.
이렇게 해도 되는 거만.
힘들구나.
기뻐하세요. 당신이 만물의 종말을 일으켰.
힘들어. 아까 그 난장판이 왜, 왜 그렇게 됐는지 좀 봐야겠다, 좀.
네, 궁금해요.
아, 아, 사진.